날씨도 여성들 노출도 뜨거운 계절 여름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궁금타가 준비한 아이템, 대한민국 최고의 글래머 스타는 누구?
오늘의 궁금타. 여러분, 드디어 여름이 돌아왔습니다. 여름! 와우! 여름하면 노출, 노출하면 글래머. 그래서 궁금타가 서머 특집 글래머의 모든 것을 준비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리얼 글래머란?
글래머의 기준 뭐라고 생각하세요?
건강. 건강해 보이는.
큰 거 봐야죠.
가슴이 나오고 허리가 들어가고.
네. 이거 꼭 같이.
가슴이 크면서 이쁘다?
응.
C.
C.
낡고 나오고 들어갈 땐 들어가고.
C. C. C 이상?
가슴만을 본다면은 보통 우리가 C컵 정도는 되는 사람을 글래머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가슴만 봤을 때 C컵 정도? 그렇다면 컵의 기준은?
가슴의 볼륨과 밑선의 볼륨을 갖다가 재서 한 10cm 정도 되면은 A컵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평균 A인 거죠.
우리나라 여성의 평균 컵 사이즈는 A컵. 과연 대부분의 여성들이 알고 있는 볼륨업 민간요법은 효과가 있을까? 그리고
주걱이나 이런 걸로 밀면 도움이 돼서요.
글래머가 공개하는 글래머 메이킹 비법, 포미닛 남지현 볼륨업 운동법. 글래머로 주목받고 있는 스타 중 볼륨의 신 슈퍼 글래머 스타 BEST 7까지 뽑아봤다. 글래머에 대한 모든 것 지금 공개합니다. 오늘의 자문위원 리얼 글래머 조민영, 정지은.
그리고 실제로 봤기 때문에 아시잖아요.
네, 실제로 보셨는데 어땠어요? <laughs> 뭔지 모르겠어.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일단 몸매가 good이에요.
뭐가요?
남성들을 황홀경에 빠지게 만든 슈퍼 글래머 스타 BEST 7 7위 포미닛 남지현. 아찔 몸매로 소문난 포미닛 멤버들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남지현. 글래머가 본 남지현의 볼륨은
글래머로서의 당당함을 좀 본인 스스로 알고 막 그렇게 행동하시는 게 멋있게 보였어요. 한 C컵 정도 될 것 같아요.
C컵? 사실 확인을 위해 남지현을 담당하고 있는 헬스 트레이너를 찾아간 MC장원.
물어보고 싶은 게 참 많은데 이게 물어볼 방법이 없네.
네.
이게 어떻게 물어봐야 되지 이거를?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죠.
아, 예. 근데 자, 진짜 글래머시죠?
네. 네. 얼핏 봤을 때 C컵 이상 정도는 되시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네. 그래요?
추정이 됩니다. 그렇게.
상상하지 마 장원아. 추정이라잖아. 추정, 추정.
한 3, 4kg 정도 감량하시고 이제 컴백을 하셨는데 저는 되게 걱정을 했어요.
예. 네. 네.
가슴 사이즈가 좀 줄어서 글래머라는 타이틀, 베이그라는 타이틀을 조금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워낙 예전부터 꾸준히 운동을 하니까 가슴 사이즈가 전혀 줄지 않더라고요.
예. 예. 아.
네.
본인도 그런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시나요? 지현 씨도?
아, 그럼요. 아무래도 많이 쓸 수밖에 없죠.
네.
이렇게 볼륨 관리에 철저한 남지현이 왜 7위밖에 못한 거예요?
섹시하다고 하시기보다는 좀 깨끗하고 예쁜 이미지가 더 강하기 때문에.
네.
글래머보다는 예쁘고 청순한 이미지가 더 강해서 7위.
이분도 아이돌인데.
저 효성성님.
전효성?
그룹 안에서는 주목을 받으니까.
유난히 남자들에게 많은 표를 받은 전효성 6위.
네, 아이돌에서 이번에 새롭게 뜨는 글래머시거든요.
최근 속옷 광고 모델로 활동, 몸매를 드러내며 아이돌계의 슈퍼 글래머 스타로 떠오른 전효성. 유독 남성들이 그녀를 뽑은 이유는?
주목을 받잖아요.
어디 가요?
글래머로서 이렇게 춤출 때 출렁임.
예, 뭐라고요? <laughs> 뭐라 그러셨어요? 전효성 씨의 몸매의 장점.
에이, 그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 아시잖아요.
아니, 가정기 가겠습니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그만 쑥스러워하세요. 다 알고 있어요. 그만 알아요, 내가.
여기서 잠깐!
본인은 글래머라고 생각하세요?
그럼요.
자, 많은 여자분들이 글래머 되길 원하시잖아요. 이유가 뭘까요?
남자들이 좋아하잖아요.
되고 싶으세요, 글래머?
네, 되고 싶어요.
왜요?
남자들이 좋아하니까. 뭐 옷을 입을 때는 좀 더 볼륨감 있으면 이쁘니까.
아, 이쁘잖아요. 옷 입을 때도 이쁘고 가슴골 <laughs> 너무 갖고 싶어요.
그 본인은 글래머다 아니다. 글래머다 아니다. 아, 쑥스러우신가요, 이거는? 남자친구한테 물어봐야 되나? 아, 그것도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예. 어머니도 글래머 되고 싶으시다?
아, 처녀 때는 했었죠.
네.
글래머 했었지.
네.
근데 원해요.
지금도 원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모든 여성들의 로망 글래머. 그래서 궁금타 글래머 자문위원들에게 글래머 메이킹 비법을 물어봤다. 저 볼륨 비결이 뭐예요?
혹시 그 나만의 뭐 관리 비법, 유지 비법이나
제가 식단하고 저만의 마사지법 두 가지가 있거든요.
마사지.
네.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떤 방법이 있는지. 예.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예.
응? 이것은 주걱?
밥주걱하고 이거요?
네. 네, 평소에는 집에서 이걸로 미는데 막 휴대하기 힘들 때는 이렇게 주걱이나 이런 걸로 밀면 도움이 돼서요.
네. 네.
밥주걱으로 볼륨을 키운다고라고라고라.
유선 조직이 이쪽 부위에 있잖아요.
아, 예. 거기 있나요? 예.
이런 식으로 끌어가지고 가슴 쪽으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올려주는 거거든요.
네. 예.
여기 근처의 지방은 이동성 지방이에요.
네. 아.
그래가지고 밀게 되면 좀 어느 정도 따라와요. 그리고 브래지어 안으로 가두면 아, 내가 가슴살이 되는구나 하고 가슴살이 좀 돼요.
아. 예.
그러면서 또 이쪽 유선 조직을 같이 자극하기 때문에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가슴이 많이 커져요.
아, 그러니까 살을 모아서 가슴에 가두리 양식으로다가, 예, 가슴에 가둬서 그걸 가슴으로 만든다고요?
네. 아, 맞아요. 네.
야, <laughs> 이게 가능할지 저는 솔직히.
궁금한 건 절대 못 참는 궁금타 MC 장원.
밥주걱으로 밥을 모으시는 게 아니라 살을 모아서 가슴으로 보내신다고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이게 의학적으로도 가능한 얘기인가요? 그렇게 해서 글래머가 될 수 있나요?
정도의 차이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림프순환을 좋게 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밥주걱으로 이렇게 모으는 것도 주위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그 볼륨을 가운데로 모아서 아마 어느 정도의, 그러니까 물론 그게 만족스럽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의 효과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개인의 차가 있지만 어느 정도 효과는 볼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의 의견.
원래 태어날 때부터 글래머셨나요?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지은 씨만의 비법 같은 게 있나요?
전 마사지요. 또 오일을 많이 묻혀갖고.
아, 지금 오일이 없잖아요. 잠깐만, 개기름이 좀 있어요.
근데
예, 개기름이 좀 있어요. 예.
제발 좀!
아니, 예, 시중에 잘 파는 게 있어요.
여기 오일이 좀 있어요. 예. 아, 예.
오일을 잘 많이 묻히고요.
오일을 바르고, 예.
둥글게 안쪽으로 이렇게 자기 가슴 전체를 다 해야 돼요.
둥글게.
천천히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시면.
예. 아, 예. 되게 이상하다.
아니, 제가
예. 그냥 어디까지나 시청자분들께, 예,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예, 그렇게 부드럽게 핸들링 해주시면 좋아요.
이거는. 예. 응.
탄력도 조금 생기는 것 같고, 저는 오래 했거든요. 효과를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방법은 요거 하나만 있나요? 다른 것도 혹시 요거 하나?
그것만 열심히 해도 효과가 돼요.
<laughs> 지금 이거만 먼저 해라.
<laughs> 네. 아유.
일단 자, 요거 이렇게 돌리는 거. 예, 시청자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자극, 만져주는 자극에 의해서도 가슴이 커진다고 하잖아요. 약간의 발육이 되는 거는 환자 여러 사람의 증언에 의해서 증명이 된 거죠.
아, 예, 그렇군요. 맞아요. 저도 그런 증언 많이 들었습니다. 예, 연인분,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연인분들이 많이 이제 그런 속설들을 얘기하시는데, 아, 근거 있는 얘기였군요, 그게.
네네네. 네네.
글래머 자문위원이 공개한 모든 비법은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는데, 이와 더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글래머 메이킹 체조를 하면 볼륨업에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먼저 다리를 어깨 너비를 벌리고, 네, 엉덩이에 살짝 빼주시면 돼요. 네, 그렇죠. 조금만 더 빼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팔꿈치를 어깨 라인까지 딱 올려주시면 돼요. 그렇지. 그다음에 등을 이제 날개뼈를 두 개 다 모아주시면 돼요. 바깥쪽으로 가슴 앞으로 밀면서 쭉 벌려주시면 돼요. 네. 이때 빠지면 안 돼요.
빠지면 안 돼요. 어깨 라인에서 강하게 앞뒤로 10번 왔다 갔다. 들이마시고 후. 이때 고개가 앞으로 밀려 나가면 네, 턱을 딱 당기시고 네.
안 돼요, 안 돼요.
척추를 고르게 딱 펴줄 수 있게끔. 그다음에 가슴의 근육이 늘어나서 자극을 받을 수 있게끔.
네.
한번 하셨을 때 20회씩 하셔서 5세트 정도 하시면 가슴 운동이 가슴 운동이 아니라 등을 펴서 딱 앞으로 밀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우, 잠깐인데 네. 이 뒤를 밀어서 앞을 나오게 하는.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여성 시청자분들 한번 따라해보시고 글래머 로망 꼭 이루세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슈퍼 글래머 스타 BEST 7 5위.
글래머랑 청순.
키는 작은데 비율이 딱딱딱딱 있는 것 같아서.
나름 황금 비율.
황금 비율? 아,
나름.
키는 작지만 황금 비율 덕분에 슈퍼 글래머로 승화한 스타는?
네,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너무 마르지 않으셨잖아요. 그렇다고 군살 있으신 것도 아니고 딱 예쁘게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몸매.
팔 라인하고.
아, 팔 라인하고.
라인.
아, S 라인.
S 라인?
그리고
가슴?
가슴이 어떤데요? 가슴이 어떤데요?
좋아요.
아, 예. 아, 훈훈한 눈빛으로 이렇게.
이 같은 남자들의 호응에도 불구 송혜교가 5위에 머문 이유는?
얼마 전에 했던 드라마가 너무 이렇게 청순하셨잖아요. 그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 몸매는 되게 훌륭하신데
남자가 갑자기
병약하고 가녀린 역할을 했는데 너무 아프시고 막 청순하시고 맨날 누워 계시고.
극중 여리여리한 청순한 이미지가 강하다는 이유로 송혜교 슈퍼 글래머 스타 5위에 랭크.
이분은 대놓고 글래머세요.
대놓고 글래머. 약간 느낌이 비슷한데?
아니에요.
정지은 글래머 자문위원과 느낌이 비슷한 스타?
효린이요.
저 효린 뽑았습니다.
약간 느낌이 비슷한데?
아니에요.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욕먹어요.
아, 예.
4위 걸그룹 글래머계 떠오르는 혜성 씨스타 효린.
아, 효린 씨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예.
얼굴은 좀 귀여우면서 몸은 좀 베이글한 스타일.
가슴도 크고 엉덩이도 많이 나와가지고 볼륨감 있어가지고
예. 아,
되게 관리 철저하신 분인 것 같아요. 운동이랑.
아, 그런 걸 어떤 부분에서 좀 느끼실 수가 있나요?
허벅지 라인.
남자들만 보는 라인인 줄 알았는데 여자들도 다 보는 라인이었군요. 이게.
네, 저 말복지 좋아해요.
<laughs> 가슴은 어떤가요, 효린 씨는?
예측 불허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볼륨 많이 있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저 정도? 저 정도?
아유, 갑자기. 아, 예.
말복지가 좀 있어가지고 허벅지에 비례해서 가슴이 작아 보이지 작은 가슴은 아니신 것 같아요.
D컵에서 좀 한 단계 윗단계.
아, C컵 정도?
36C?
건강미 넘치는 허벅지 라인 때문에 상대적으로 볼륨감이 없어 보인다는 의견이 있지만 그래도 C컵 정도는 될 것 같다는 효린 4위.
여기서 또 잠깐 장원이가 궁금해요.
곧 있으면 이제 또 피서철이 다가옵니다. 여름이니까요.
네.
여자분들 가장 고민이 많으신 게 좀 가슴이 빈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수영복, 비키니 어떻게 소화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네.
여성 시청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궁금타 보너스! 글래머처럼 보이는 수영복은 뭔가요?
프릴 비키니라고 아세요? 약간 이렇게.
아, 이렇게 막 달린 거.
네. 프릴 비키니 같은 경우에는 빈약한 부분을 부하게 보이게 해드리거든요.
예.
프릴의 풍성함을 자신의 가슴인 척 약간 페인팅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작새가 날개 펼치듯이 사실 이게 자기 크기는 아닌데 그렇게 해서 약간 착시 현상을 노린 거군요, 그게.
<laughs> 네. 네, 착시 현상? 또 이제 와이어가 있는 비키니들이 있어요. 뽕을 끼면 뽕이 티가 안 나게 해줘요. 티가 안 나게 자리를 좀 잘 잡게 해준다 해야 되나? 가슴이 좀 더 모아지니까 와이어 때문에 아무래도 풍만함이 살짝 업그레이드 돼요. 복부랑 또 배 노출하기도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 요즘 탱키니라고 해요.
무슨
탱키니. 탱크탑하고 비키니를 이렇게 붙여서 만든 합성어거든요. 일자로 돼 있으면서 배를 살짝 가려줘요.
글래머 자문위원이 추천하는 또 하나의 아이템!
혹시나 똥배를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선을 분산시키는 그런 게 있어갖고 아랫배에도 효과적인 그런 비키니예요. 색상도 확 튀어서 교통사고도 안 당하고.
<laughs> 예. 색깔이 워낙 튀니까.
네네.
예. 자, 이게 또 다른 그 권해주시는
군살 싹 다 가려주는.
예.
근데 은근히 비쳐서 섹시한.
아. 근데 이거는 뭐 수영복 같지가 않고 그냥 무슨 오프숄더 드레스 같은 느낌인데요?
아니에요. 이게 입으면 또 틀려요.
근데 약간 그물 같아서 바닷가 가시면 여기 해산물 같은 거 걸릴 것 같은데?
해산물 장식처럼.
미역 같은 <laughs> 예.
인어공주처럼.
원래 그랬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대처하시면 되는군요.
네.
프릴 장식과 탱키니로 볼륨 up! 복부에 포인트를 준 시스루 수영복으로 시선 분산, 배 볼륨 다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슈퍼 글래머 스타 BEST 7 3위의 주인공은?
강예빈이요.
강예빈 것 같아요.
강예빈.
예빈 누나요.
한국 최고의 섹시 스타. 예.
강예빈 씨가 몸매도 너무 좋으신데 표정이 너무 막 섹시하세요.
아.
엄청 유연하시잖아요. 막 잡아먹을 것 같고.
어떤 눈빛이죠, 그게?
막 있잖아요.
<laughs> 예.
죄송해요, 강예빈 씨.
아무나 따라할 수 있는 눈빛이 아니었네요, 그게.
네, 쉽지 않네요, 정말.
네.
워낙 유명하고.
네. 뭘로 유명한죠?
글래머로.
바스트가 좋죠.
딱 보면은 벌써부터 딱 티가 앞쪽에 있더라고.
<laughs> 아, 티가 앞쪽에 있다고요?
예, 예.
딱 봐도 아, 이분은 글래머, 뭐 그냥 티에다가 레깅스를 입어도 글래머.
네, 그런 섹시한 이미지신 것 같아요.
강예빈 씨 뽑으신 이유는?
남자친구가 좋아해서. 남자친구가 좋아해서.
남자친구가 좋아하면 싫어해야죠.
아, 그래서 나도 인정을 해야지 어떡해.
아, 어떤 부분이 인정하게 만들어요?
몸매.
몸매 중에서도.
가슴?
아, 가슴.
질투조차 무마시켜버리는 범접할 수 없는 월등한 글래머 강예빈 3위.
섹시 그 결정체.
섹시 결정체? 1위도 아니고 2위에 오른 스타에게 이런 극찬을?
안 붙었어요. 아직 안 붙었어요. 붙이시고.
효리.
효리야.
효리지!
단점을 찾을 수 없는.
노출을 하지만 하나의 작품 같은 느낌? 이 사람 보면 벗고 있지만 야하진 않고 멋있어.
섹시해서.
어디가 이렇게 섹시해요?
몸매요.
몸매 중에서도?
네.
몸매요. <laughs> 아, 살에 걸리셨어. 예.
볼륨감도 있고 피부도 까무잡잡해서.
잘록한 허리 복근? 쩔잖아요.
뭐가 쩔어요?
가슴이랑 허리랑 다.
아,
모래시계 모양. 이렇게.
아, 모래시계. 아.
쇄골이랑 가슴?
이효리 씨의 가슴도 의견이 분분했거든요. 본인이 그래서 엑스레이 사진까지만 공개하시고 그랬었어요.
뛰어난 볼륨감 때문에 성형 의혹을 받기도 했던 그녀. 직접 엑스레이 사진을 공개. 천연 글래머라는 칭송을 받은 이효리.
글래머가 바라본 이효리 씨의 가슴은 어떤가요?
자연스러운 C컵.
MC.
MC.
아, medium C. MC.
medium C. 이효리 씨는 중간 C컵.
중간 C컵.
알맞은?
근데 그 앞에서 D컵도 있었구만. 네. 근데도 불구하고 약간 크기는 작은 C컵인데도 2위를 차지하신 이유가 있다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인 밸런스가 너무 좋으세요.
사실은 저는 좀 그냥 타고날 때부터 좀 예쁜 편이었었고요.
글래머 자문위원들도 인정한 밸런스 퀸 효리 누님 2위의 랭크. 이제 볼륨의 신 슈퍼 글래머 스타 1위 공개만 남긴 가운데 궁금타가 준비한 마지막 보너스 공개.
글래머 되기 위해서 가슴 사이즈 키우는 법, 자가요법이나 민간요법 들어보신 거?
볼륨업 민간요법에 관한 진실 혹은 거짓.
딸기우유 먹으면 커진다는 거 한번 들어봤어요. 딸기우유 먹으면 된다.
딸기 우유요. 딸기 우유 먹고 이렇게 운동하는 거?
당근 먹으면.
아, 당근이요?
네.
당근도 있었고요. 딸기 우유.
딸기 우유.
예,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건 어떤가요?
먹는 거로 물론 좀 커질 수 있는 식품들이 있어요. 근데 당근이나 딸기 우유는 아니고 콩에서 아이소플라본이라고 여성 호르몬하고 비슷한 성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안에 여성 호르몬이 이렇게 축적되다 보면 사이즈가 커질 수 있으니까 콩이라든가 석류, 무화과 이런 것들을 많이 먹으면 가슴 발달에 도움이 되고요. 아마 딸기 우유는 그 안에 이제 베리 성분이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피부가 좀 탄력 있게 보이는 데서 조금 오해해서 그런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먹으면
마시면은 가슴이 커진다는 속설이 있었지만 제가 해본 결과 그건 아닌 걸로.
네. 아닌 걸로 해보셨어요?
많이 먹었죠.
많이 먹는데도 안 된 걸로 알겠습니다.
딸기 우유를 많이 마시면 볼륨업 된다.
거짓!
찬물로 샤워하는 거?
찬물로 이렇게 샤워하면 된다고 들었어요.
찬물 샤워를 하면?
찬물.
예.
그거는 아마 그 사이즈에는 무관하고요. 찬물로 하면 우리가 이렇게 콜라겐이 수축되면서 좀 탱탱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사이즈가 커지는 건 아니고 좀 모양이 좀 수축이 되니까 아마 그렇게 착각을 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찬물 샤워는 그 자체가 이렇게 사이즈를 커지지 않습니다.
아, 이거는 잘못된 상식이군요.
네.
찬물로 샤워하면 볼륨업 된다. 거짓! 볼륨업 민간요법에 관한 속설 모두 거짓! 자, 이제 대망의 1위 공개만 남았다. 볼륨의 신 슈퍼 글래머 스타 1위.
여자로서 좀 선망에 대해서.
독보적이니까.
항상 글래머라는 생각을 하는데.
네, 사진만 보고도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예. <laughs> 흐뭇하신가 봐요.
아, 생각할 것도 없는데?
아, 생각할 것도 없이 뽑아주신 글래머 스타 누구?
김혜수 씨죠, 김혜수 씨.
김혜수. 김혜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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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혜수.
신의 영역 볼륨감을 소유한 김혜수 1위.
김혜수 씨요.
네.
예. 막 20대 초반에 글래머 스타들도 많은데.
네, 다 제꼈죠?
다 제끼고.
네.
야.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한민국의 글래머는 딱 한 명, 김혜수라고 알고 자라가지고.
워낙에 글래머 스타로 유명하시니까.
아, 구간이 명관.
아, 우리나라 최고의 여배우이자.
네.
아, 말이 필요 없는데 이거는.
글래머하면 김혜수.
김혜수 씨는 딱 가슴 보시면 나이에 맞게 약간 너무 막 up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느낌의 가슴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게 더 막 섹시한 것 같아요.
김혜수 씨 뽑으신 이유?
커 보여요.
뭐가 커 보여요?
마음이.
<laughs> 이유가 뭘까요? 가장 큰 이유.
가슴이.
가슴인가? 아.
커서.
뭐가요?
가슴이.
가슴이. 아, 너무 감동.
고급스러운 글래머의 느낌? 딱 글래머라면 나도 저렇게 나이 먹고 저런 느낌을 풍기고 싶다. 그걸 딱 그런 포스를 자아내시는 것 같아요.
당당함, 섹시함 되게 멋있으신 것 같아요.
당당.
여자가 봐도 우와 멋있다 이런.
건강미가 있고 좀 이렇게 네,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몸매가. 자신감?
자신감. 아, 맞아요.
늘 당당하시니까.
글래머로서 장점도 있는데 그 성격이 털털하시고 당당하시니까 그게 또 이렇게 또 영향이 있지 않을까.
네. 네, 피해가지 말고요. 몸매의 장점 얘기하라고요, 빨리.
아, 말할 수 없어요.
김혜수 씨는 이제 글래머의 수준을 넘어서서 카리스마 글래머? 일단 몸매에 먼저 눈이 가는 게 아니라 이 분위기에 먼저 압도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야하다는 느낌보다는 멋지다라는 느낌.
맞아요.
글래머도 부러워하는 건강미의 럭셔리함까지 갖춘 진정한 슈퍼 글래머 스타 김혜수. 지금과 같은 당당함으로 영원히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
지금까지 여름이면 더 돋보이는 황금 볼륨감을 가진 글래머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이들이 더욱 아름다워 보이는 이유는 건강미 넘치는 라인에 당당함을 겸비했다는 것 아시죠? 우리 모두 더욱 당당한 아름다움을 뽐내길 바라면서 오늘의 궁금타 마칩니다. 궁금타 앞부분을 못 보셨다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하세요. 검색창에 궁금타 편성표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편성표가 쫙 뜹니다. 여러분들은 몇 회인지 확인하고 다시 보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궁금타는
223회입니다.